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처갓집에 들어섰는데 가족들이 현관문 앞에 서서 우리를 반겼어요. 왔는가? 배고프지? 얼른 들어오게나. 우리 손주 사위 얼굴이 왜 이렇게 까칠한 거야? 애미야, 아무래도 우리 손주 사위 보약한지 해줘야겠다. 그러게요. 며칠 새 더 까칠해진 것 같네요. 할머님이 제 얼굴을 어루만지시며 혀를 차셨어요. 저기 이보세요들, 이 집 딸은 안 보이는가 보네요. 나도 요즘 얼굴이 많이 까칠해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게 나한테는 관심도 없는 거야. 너는 거울도 안 보고 사냐? 지금 네 얼굴 완전 빵떡이야, 빵떡. 어쩜 얼굴이 저렇게 빵빵할 수가 있을까나? 안 그러냐, 애미야? 그러게요. 날이 가면 갈수록 더 빵떡이 돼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 남편은 쫄쫄 굶기고 혼자 다 먹는 것 같네요. 할머니, 너무한 거 아니야? 나도 요즘 힘들단 말이야. 아내가 할머님을 보며 어리광을 피웠어요. 하지만 할머님은 그런 아내를 본 척만척 하셨는데요. 우리 손주 사이 좋아하는 삼계탕 해놨으니까 얼른 밥부터 먹자. 할머니께서 제 손을 잡아 끌었습니다. 그런데 식탁을 보던 아내가 투정 부리듯 말했어요. 뭐야, 내가 좋아하는 반찬은 하나도 없잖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하긴 뭐가 너무해. 넌 살 좀 빼야 한다니까. 김서방, 어서 앉게나. 네, 할머님, 장모님, 잘 먹겠습니다. 라며 제가 식탁에 앉아 허겁지겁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 제 모습을 보며 할머니께서 숟가락 위에 반찬들을 올려놔 주셨는데요. 할머님과 장모님께서 해주시는 음식은 언제 먹어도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어요. 식사를 하던 도중 제가 장모님께 물었어요. 장모님, 장인어른께서는 많이 늦으시는 거예요? 장인어른도 식사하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글쎄, 최대한 빨리 다녀온다고 했는데 저녁 먹기 전까지는 오겠지 뭐. 전 삼계탕만 있어도 괜찮은데. 굳이 회를 먹여야 한다면서 그러는 걸 누가 말리겠는가? 주변에 횟집도 많은데 수산시장 가서 직접 사야 신선하다고 그 난리지 않겠나. 밥 먹고 놀다가 저녁에 회까지 먹고 가면 되겠구만. 거기다 매운탕까지 맛있게 끓여줄게. 장모님, 저 밥 한 공기만 더 주십시오. 우리 김서방은 밥을 어찌나 복스럽게 먹는지 아주 예쁘다니까. 라며 장모님께서 밥 한 공기를 더 주셨어요. 그렇게 우리는 식사를 하고 거실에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처가 가족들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런 처가 가족들의 얼굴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다 보니 갑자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말았어요. 김서방, 자네 또 우는 건가? 우리 김서방이 다 괜찮은데 울보야 울보.
그러게 말이다. 우리 손주 사이는 눈물이 너무 많아. 할머님과 장모님께서 놀리듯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는데요. 사실 우리 부부는 재혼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아픔을 겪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내도 전 남편의 집착과 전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행동으로 인해 이혼을 했거든요. 그리고 저도 전 처갓집 가족들의 횡포로 인해 이혼을 했습니다. 전 처갓집 가족들이 처음부터 제게 그토록 함부로 했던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간도 쓸개도 다 빼줄 것처럼 그렇게 잘해줄 수가 없었으니까요. 글의 흐름상 전처 가족들과 전 아내라는 호칭 대신 처가 가족들과 아내라는 호칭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첫 인사를 하러 갔을 때 장모님이 눈까지 반짝이며 제게 물었어요. 저기 우리 딸한테 듣자 하니 부모님이 안 계시다고 하던데 부모님 언제 돌아가신 거예요? 그게 두 분 다 제가 초등학교 때 음주운전 차량 때문에. 세상에나 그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었으니 고생이 많았겠네. 제가 고생했다기보다 우리 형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형과 나이 차이가 8살이나 나다 보니까 거짐 형이 업어 키우다시피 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부모랑 형이랑 같을 순 없지. 그래도 형이 돈은 좀 있나 보네. 결혼할 때도 형이 좀 도와준다고 했다면서? 네, 형이 공부도 잘해서 꽤 괜찮은 회사에 다니다 보니 부모님처럼 절 챙겨줍니다. 거기다 부모님께서 남겨주신 것도 좀 있다 보니 도와주겠다고 했고요. 아무래도 부모님이 안 계시다는 것이 큰 흠이 될 수밖에 없었기에 제가 최대한 눈치를 보며 말했어요. 사실 우리 형제는 별 문제도 없는데 주변에서 우리를 안쓰럽게 바라보거나 부모 없는 고아라며 함부로 대하는 사람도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아내뿐만 아니라 처갓집 식구들은 그러한 것에 큰 신경을 쓰지 않는 듯 했어요. 아니죠. 오히려 부모가 없다는 걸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첫 인사를 드리고 결혼 이야기가 나오던 어느 날 아내를 만나러 한 카페로 갔는데요. 아내가 카페 구석에 앉아 장모님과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엄마 말이 다 맞았어. 시부모가 없으니까 오히려 엄청 좋은 거 있지? 거기다 이 사람 형이랑 형수도 엄청 착해서 휘두르기 딱 좋은 것 같아. 그렇다니까. 역시 결혼 상대작감으로 고아가 짱이라니까. 라는 말을 엿듣기도 했거든요. 그때 아내의 말투에 기분이 나쁘기도 했지만 이미 콩깍지가 제대로 쓰여 있었던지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말았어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다른 사람들은 부모 없이 자랐다고 하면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금세 변했으니까요. 그랬기에 아내의 그러한 행동쯤은 그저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그때 그 소리를 듣고 절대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 전에는 그토록 잘해주던 처가 가족들이 결혼하고 난 뒤부터는 같은 사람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돌변했거든요. 우선 처가 가족들은 지속적으로 합가를 요구했습니다. 결혼하고 한 3달쯤이 지났을 때 장모님이 노골적으로 말을 꺼냈거든요.
자네도 잘 알다시피 우리 집에 아들이 없지 않나? 근데 자네를 쭉 지켜보니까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 자네 창인도 아들이 없다 보니 목욕탕에 가도 때밀어줄 사람도 없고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 그냥 합가하는 게 어떻겠나? 합가요? 우리가 결혼한다고 형이랑 형수님이 집 준비하는 것도 많이 도와주셨는데 집은 어떻게 하고요? 그래봐야 집은 그냥 전세 아니던가. 거기 위치가 좋아서 바로 뺄 수 있을걸? 잘 생각해보게나. 자네는 부모님도 안 계시잖나. 그러니 애가 태어나도 봐줄 사람도 없고 자네가 애를 안 키워봐서 그러나 본데 애 키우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닐세. 우리 입장도 생각해보게나. 딸이 고생할 생각을 하니 영 마음이 안 좋다 그 말이야. 부모 마음 다 똑같은 거 아니겠나? 아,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럼 애가 태어나면 그때 다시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처가 가족들이 잘해주긴 했지만 아무래도 같이 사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제 말에 장모님이 실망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어머, 자네는 우리가 불편한가 보구만. 우리는 항시 자네를 친아들처럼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닙니다. 불편하기보다는 제 주변에서 보니 같이 살게 되면 괜히 오해가 생길 부분도 많다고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렇긴 하지. 그치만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가 지금 진짜 잘 지내고 있잖나. 그럼 서로 부딪힐 일도 없을 거야. 애기 낳고 나서 오면 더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빨리 들어와서 진짜 가족이 되는 게 낫다 그 말이네. 네, 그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장모님이 지속적으로 말씀을 하셨기에 저도 계속해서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거기다 아내마저도 졸라대기 시작했는데요. 자기야, 생각 좀 해봤어? 뭘 말이야? 뭐야, 자기 우리 집에 들어가서 살 생각이 없는 거 아니야? 아, 나도 지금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있어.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아내는 하루가 멀다 하고 물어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형집으로 찾아갔어요. 어머, 서방님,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 아니, 그냥 지나던 길에 마트에 망고가 보이길래 사왔어요. 형수님 망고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역시 내 생각해주는 사람은 서방님밖에 없다니까. 형수님이 함박웃음을 지으며 망고를 받아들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형이 저를 업어 키우다시피 했는데요. 우리 형과 형수님이 대학 때부터 만나던 사이였기에 형수님이 우리 집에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저를 돌봐주기도 했습니다. 형은 대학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하느라 밤에도 많이 바빴거든요. 형수님이 집에 와서 요리도 해주고 수학을 전공하던 형수님이 수학도 가르쳐주곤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형뿐만 아니라 형수님도 저를 업어 키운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제게 있어 형과 형수님은 그냥 단순한 그런 형과 형수님이 아니라 부모와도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진심으로 저를 아끼고 사랑해줬으니까요. 그랬기에 저는 혹시나 고민거리가 생기게 되면 두 분과 상의를 하곤 했어요. 내가 딱 보니 우리 서방이 무슨 고민이 있구나? 역시 우리 형수님 눈은 못 속인다니깐요. 왜요? 혹시 동서랑 다퉜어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제가 말끝을 흐리자 형이 걱정스레 물었어요. 왜 그러는데? 무슨 일인데 그래? 여보, 너무 그렇게 다그치지 마. 서방님 부담스러우면 말 잘 못하는 거 몰라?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사실 얼마 전부터 처갓집에서 합가를 하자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합가요? 글쎄요. 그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왜 합가를 하고 싶어 하시지? 제 생각도 그런데 계속 합가하자고 하셔서 난감해요. 나중에 애기 태어나면 같이 봐줄 수도 있다고 하시면서요. 그렇죠. 그건 틀린 말이 아니긴 하죠. 애 키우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서방님 생각인 거예요. 서방님이 잘 생각해서 결정하세요. 아무리 그래도 처가살이는 좀 그렇지 않나? 왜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 겉보리 서말만 있으면 처가살이 하리야. 뭐 그런 말도 있잖아. 그런 말이 괜히 있겠어. 그치만 재수씨 의견도 중요하니까 둘이 잘 상의해서 결정해. 형과 형수님은 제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만을 할 뿐이었어요. 하지만 아내와 처가 식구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제게 전화를 해서는 서운하다고 했기에 나중에는 저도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생각으로 합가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딱히 나쁘게는 생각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부모님께서 초등학교 때 돌아가셨기에 장인 장모님을 부모님처럼 여기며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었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해서 처가살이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처음 한동안은 처가 가족들이 그렇게 잘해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이상해져 갔는데요. 우선 장모님은 결벽증 증상이 좀 심했다고 해야 할까요? 수시로 청소를 했고 빨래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집안에 먼지 한 톨도 없어야 하는 그런 성격이었어요. 정말이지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매주 토요일만 되면 이불 빨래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느냐고요? 장모님은 이불 빨래를 할 때 세탁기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일일이 손빨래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다른 가족들도 불만이 많아 보였는데요. 토요일 아침만 되면 장모님이 이불들을 욕조에 넣고는 빨래를 하기 시작했고 하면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며 엄청 짜증을 부려대셨거든요. 그때까지 저는 별로 상관도 하지 않고 있었어요. 원래 성격이 그러신가 보다 그러고 말았거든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토요일 아침만 되면 장모님이 저를 불러댔습니다. 김서방, 저기 세제 좀 가져다 주게나. 김서방, 내가 다리에 힘이 없어서 그런데 남자인 자네가 발로 좀 밟아주면 안 되겠나? 그동안은 우리 집에 남자가 없어서 힘들었는데 김서방이 있어서 아주 다행이구만. 자네 어차피 할 일도 없잖아. 가서 그 튼튼한 다리로 이불 힘껏 밟아봐. 그렇네. 형부 다리가 좀 튼튼해 보이긴 해요. 처가 가족들이 제 등을 떠밀었습니다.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제가 욕조에서 발로 이불을 밟고 있더라고요. 역시 남자라 그런지 다르긴 다르네. 아유, 자네가 그렇게 해주니 내 속이 다 시원해지는 것 같구만. 이 이불에 진드기며 세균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자주자주 세탁해줘야 한단 말일세.
장모님, 힘드신데 그냥 세탁기로 돌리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지. 세탁기는 영 못 믿었기도 하고 때도 잘 안 진단 말일세. 예전에 나도 몇 번 돌려봤는데 영파이야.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이불 당번이 되었습니다. 장모님이 아주 대놓고 시켜댔거든요. 김서방, 빨리 나오지 않고 뭐하나. 몇 번 해봤으니까 잘할 수 있지. 난 방에서 쉬고 있을 테니까 다 돼가면 부르게나. 아, 네, 장모님. 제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을 했어요. 사실 점점 짜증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주말마다 이불 빨래를 시켜대니 도저히 쉴 수가 없었어요. 문제는 그것뿐만 아니라 이불 빨래가 다 끝나고 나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장인어른이 저를 끌고 나갔는데요. 김서방, 나 오늘 친구들하고 골프 약속이 있는데 나랑 같이 좀 나가자고. 네? 지금이요? 저 지금 너무 피곤해서 그런데 좀 쉬면 안 될까요? 이 사람아, 젊은 사람이 벌써부터 그렇게 빌빌대면 어떻게 하겠나? 자네 혹시 몸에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닌데 좀 피곤해서요. 그런 게 아니면 얼른 따라 나오게나. 나간 김에 친구들한테 자네 자랑도 좀 하고 그러게. 장인어른이 계속해서 재촉하고 있었고 옆에서 듣고 있던 아내가 또다시 제 등을 떠밀기 시작했어요. 그래 여보, 그동안 아빠가 아들이 없어서 얼마나 서운해하셨는데 따라가서 아빠 기 좀 살려줘봐. 그 순간 아내가 그렇게 미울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되도록이면 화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허탈한 마음으로 장인어른을 따라 나섰습니다. 장인어른도 참 대단했는데요. 그렇게 따라 나선 저를 무슨 운전기사 부리듯 부려먹곤 했어요. 골프장에 가서도 내내 따라다니면서 잔 심부름까지 했고 말이죠. 거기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장인어른이 친구들에게 제 가정사에 대해 아무렇지도 않게 큰 소리로 말을 했는데요. 자네 딸도 아직 결혼 안 했잖아. 그럼 우리 사이같이 부모 없는 사람도 괜찮아. 부모가 없어서 그런지 우리 집에 적응도 아주 빨리 하고 요즘 우리 집사람도 편해졌다고 아주 좋아한다니까. 봐봐, 내가 이렇게 주말마다 데려와도 뭐라고 할 사람이 있기란가. 아무리 그래도 자네 사위한테 너무하는 거 아닌가? 자네 사위도 회사 다닐 텐데 주말마다 끌고 다니면 힘들 거 아니야. 그리고 사위가 옆에 있는데 그런 말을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네만. 뭐가 어때서 그래? 우리 사위는 이제 우리 가족이라 아무 상관도 없다 그 말이야. 우리 김서방이 그렇게 속 좁은 사람이 아니거든. 안 그런가 김서방? 장인어른이 큰 목소리로 물었지만 저는 그냥 웃어넘기고 말았는데요. 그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기분 좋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장모님과 장인어른으로 인해 저는 점점 지쳐가고 있었어요. 아내는 그저 방관자 마냥 상관조차 하지 않았고요. 아니죠. 오히려 남편이 있어서 든든해서 좋다는 말로 저를 올가매곤 했습니다. 제가 더 기가 막혔던 것은 장인 장모님이 제게 함부로 하자 처제마저 함부로 하기 시작했어요. 형부, 편의점 가서 라면 좀 사다 줘요.
그런 건 처제가 직접 다녀올 수 있잖아. 편의점이 먼 것도 아니고. 그래요? 엄마, 형부가 이 밤에 나보고 혼자 편의점 다녀오래. 제 말이 끝나기 무섭게 처제가 장모님한테 쫓아가서는 쪼로를 일러바쳤어요. 그럼 장모님이 쫓아와서 제게 잔소리를 했고요. 이보게, 이 밤중에 얘 혼자 편의점에 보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린가? 지금이 늦은 시간도 아니고 이제 겨우 8시인데 충분히 다녀올 수 있지 않나요? 자네가 부모 없이 자라서 잘 모르나 본데 부모 마음이라는 게 항시 자식이 걱정되고 그러는 거라네. 그게 뭐 어려운 부탁이라고 그러는 건가? 자네가 싫으면 내가 다녀오겠네. 라며 장모님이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었고 어쩔 수 없이 제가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처제가 장모님 뒤에서 키득키득 웃고 있었는데요. 제가 라면을 사다 주면 처제가 다시 제게 명령하듯 말했어요. 형부, 라면까지 사왔으면 끓여주셔야죠. 뭘 또 그냥 갖다 주고 그래요? 저 바쁘니까 라면 좀 끓여요. 아참, 라면 끓일 때 계란 꼭 넣고 끓여주세요. 라는 말까지 했거든요. 그렇듯 처가 식구들은 허구한 날 저를 부려먹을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 보였어요. 그리고 매주 주말마다 장모님의 이불 빨래부터 집안 청소까지 해야만 했고 장인어른을 따라다니며 기사 노릇까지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살도 많이 빠져갔기에 어느 날은 아내에게 부탁을 했을 정도였어요. 여보, 나 요즘 너무 힘든데 우리 그냥 분가하자. 처갓집에 들어온 뒤로 나 주말마다 쉰 적이 없어. 지금 내 얼굴 좀 봐봐. 나 몸무게가 무려 10kg나 넘게 빠졌단 말이야. 자기야, 세상에 우리 부모님 같은 분들이 어딨다고 그래. 우리 부모님은 자기를 친자식처럼 생각해서 그런 거야. 그런데 그것도 이해 못해줘? 아니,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제가 화도 내보고 타이르기도 해봤지만 아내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일을 하던 제가 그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휘청거렸던 게 생각이 나긴 하는데 그 뒤에는 기억이 전혀 없었어요. 결국 병원으로 실려간 모양인데 소식을 듣고 형과 형수님까지 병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아니 서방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과로에다 스트레스가 겹쳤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과로에 스트레스라니요. 사돈 어르신하고 같이 살고 있어서 눈치 보여서 연락도 잘 못하고 있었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동서, 우리 서방님한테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얼굴이 반쪽이 됐잖아. 아니요, 별일 없었어요. 요즘 밥을 잘 안 먹는 것 같더니 저리 된 거예요. 아내가 형수님 눈치를 보며 말했어요. 그 순간 형수님이 뭔가를 눈치챈 모양으로 아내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아내가 나간 틈을 타 형수님이 제게 꼬치꼬치 캐묻기 시작했어요. 서방님, 대체 무슨 일이에요? 속일 생각하지 말고 바른대로 말해요. 내가 서방님 업어 키우다시피 했는데 서방님을 모르겠어요? 눈빛만 봐도 딱 아니까 바른대로 말해요.
형수님, 저 진짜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결국 제가 형과 형수님 앞에서 펑펑 눈물을 쏟으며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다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말을 듣던 두 분의 눈이 커질 대로 커져 있었는데요. 뭐요, 이불 빨래요? 아니 그러니까 사위한테 주말마다 이불 빨래며 대청소 그런 걸 시켰단 말이에요? 그것도 주말마다? 난 살다 살다 며느리한테 이불 빨래 시켰다는 소리는 들어봤어도 사위한테 그랬다는 소리는 처음이네요. 그리고 운전기사 노릇까지 시켰다 그 말이야? 이제 보니 이 인간들이 사위를 들인 게 아니라 머슴을 들인 거구나. 근데 넌 왜 그렇게 살았어? 그런 일이 있었음 우리한테 말을 했어야지. 형이랑 형수님 걱정할까봐 그랬지. 그리고 조금 하다 보면 그만할 줄 알았어. 이렇게 가면 갈수록 심해질지는 진짜 몰랐어. 형수님, 저 그냥 이혼하고 싶어요. 아내한테도 정이란 정이 다 떨어졌어요. 내가 이 인간들을 가만 안 놔둘 거예요. 서방님 근데 진짜 이혼하고 싶어요? 후회 안 하겠어요? 그동안 제가 지켜봤는데 처가 가족들 절대 변할 사람들 아니에요. 그럼 서방님 마음 확실한 거죠? 네, 그 집에 더 있다가는 제 명에 못 살 것 같아요. 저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 그리고 형하고 형수님께는 정말 죄송해요. 괜시리 못난 저 때문에. 서방님이 미안할 게 뭐가 있어요. 서방님이 너무 착해서 그런 거지. 형수님이 저를 달래줬지만 어딘지 모르게 형수님의 눈빛이 매서워 보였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퇴원을 하고 형네 집으로 갔습니다. 그때까지 아내와 처가 식구들은 제가 몸이 좋지 않아 형네 집에서 쉬고 있는 줄만 알고 있었는데요. 제 전화를 받던 아내가 장모님에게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 당분간 남편이 형네 집에 있을 거라는데? 뭐? 뭘 얼마나 아프다고 거기서 있겠다는 거야. 이번 주에 이불 빨래랑 커튼까지 싹 다 빨래해야 하는데 웬만하면 그냥 오라고 해. 잠깐만 전화기 줘봐. 장모님이 아내의 전화기를 빼앗아 들고는 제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김서방, 대체 어디가 어떻게 안 좋길래 며칠씩이나 못 들어온다고 하는 건가? 장인 장모님께서 병원에 안 와보셔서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생각보다 많이 안 좋아요. 자네 지금 우리가 병원에 안 가봤다고 시위하는 건가? 젊은 사람이 몸이 그렇게 약해 빠져서 어디다 써먹겠는가? 되도록이면 이번 주 주말에는 집으로 들어오게나. 지금 집에 할 일이 태산인데 자네가 없으면 어쩌란 건가? 그럼 난 그렇게 알고 전화 끊음세. 처가 식구들은 정말 대단했는데요. 제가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는 동안 아내만이 한두 번 병원에 왔다 갔을 뿐이었어요. 아프다는 사람한테 어쩌면 저럴 수가 있는지 다시 한번 치가 떨렸습니다. 그런데 통화하는 내내 장모님이 어찌나 짜증스럽게 큰 소리로 말을 하던지 옆에 있던 형수님까지 듣게 되었어요. 뭐야, 지금 이 와중에도 이불 빨래를 하래요? 아니, 누가 이불 빨래를 매주 해요? 무슨 이불 빨래 못해 죽은 귀신이라도 있는 건가? 그리고 세탁기 돌리면 되잖아요. 뭐 이런 정신 나간 사람들이 다 있어.
그리고 시킬 거면 당신 딸을 시키던지 해야지. 왜 서방님한테 시키냔 말이에요. 형수님이 분하다는 듯이 거실을 방방 뛰어다녔어요. 그런 형수님을 보며 뭔가 불안하긴 했지만 제 몸이 좋지 않았기에 그냥 한숨만 내쉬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며칠 뒤 주말 아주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습니다. 주말에 오랜만에 늦잠을 자고 있었어요. 도대체가 얼마만에 쉬는 주말이던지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그동안 욕조 안에 있는 이불을 발로 밟아대느라 발에 습진까지 생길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늦잠을 자고 있는데 휴대폰이 요란스럽게 울려댔어요. 어찌나 요란스럽게 울려대던지 휴대폰을 확인해봤는데 아내였습니다. 뭐야, 설마 지금 오라고 전화하는 거야? 됐거든? 그놈의 이불 빨래는 알아서 해라. 라며 제가 수신 거부를 해버렸어요. 하지만 아내가 계속해서 전화를 해댔는데요. 그러다가는 잠시 후에 전화 받아. 전화 받으라고. 형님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라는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그 문자를 보고 제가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야, 너 이거 어쩔 거야? 지금 형님이 우리 집에 와서 뭔 짓을 했는지 알기나 해? 아니, 아닌 밤중에 홍두깨도 아니고 갑자기 전화해서 뭐라는 거야? 나 피곤하니까 전화 끊어. 그리고 형님이라니 누굴 말하는 거야? 당신 형수 말이야. 당신 형수가 우리 집을 난장판으로 만들어놨단 말이야. 내가 영상 하나 보내줄 테니까 봐봐. 이거 어쩔 거야. 지금 우리 엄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란 말이야. 아내가 영상을 하나 보내왔어요. 영상을 보다가는 너무나 놀라서 제가 손으로 몇 번이나 눈을 비벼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뒤 아내와 다시 통화를 했는데요. 세상에나 형수님이 아침 일찍 처가에 쫓아갔던 모양이었어요. 그리고는 장모님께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더랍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사돈이 여긴 어쩐 일이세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 서방님이 이불이랑 커튼 빨래 그리고 청소를 해야 한다는데 몸이 안 좋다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더라고요. 그렇긴 하죠. 우리가 매주 이불 빨래를 하거든요. 거기다 이번 주에는 커튼까지 해야 하는데 김서방이 없어서 걱정이 태산입니다. 근데 그동안 이걸 우리 서방님이 다 하셨나 봐요. 그렇죠. 우리 집에 남자가 김서방밖에 더 있습니까? 근데 사돈은 왜 온 겁니까? 서방님이 너무 걱정을 많이 해서 오늘은 제가 좀 도와드릴까 해서요. 예? 사돈이요? 안 그래도 되는데. 아닙니다. 이래봬도 제가 예전에 입주 청소 일도 해봤고 친척분 세탁소에서 잠깐 일해본 적도 있어서 일반인들이 모르는 세탁 노하우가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저도 사돈 어르신같이 이 청결에 지대하게 관심이 많거든요. 제가 오늘 숨겨뒀던 실력 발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돈 어르신은 이불 빨래를 매주 하시나 봐요. 그럼요. 요즘 세상에 청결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마다요. 그럼 제가 빨래랑 그리고 거실 청소까지 다 해놓을 테니까 사돈 어르신은 방 안에 들어가 쉬고 계세요. 그동안도 그렇게 하셨다면서요.
정말 그래도 되는 겁니까? 그럼 나중에 나 원망하지 마세요. 난 억지로 시킨 적 없습니다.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는 장모님과 아내가 방으로 들어갔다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사돈이 그리 말한다고 그리 방으로 들어간 것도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뒤 형수님이 어마어마한 일을 벌였답니다. 물과 함께 욕조에 담겨있던 이불과 커튼 위에 들고 갔던 락스를 한 통 다 붓고는 고무장갑을 끼고 휘 저어서 잘 버무려 놓은 건 아무것도 아니었다는데요. 마치 아파트 입주 청소하는 사람 마냥 휴대폰으로 트로트 음악까지 크게 틀어놓고는 거실 바닥에 물과 락스 그리고 세제를 잘 섞은 다음 고무장화까지 신고 큰 밀대로 여기저기를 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 바람에 온 집안이 락스 냄새가 진동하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네요. 거실에서 락스 냄새가 진동을 했기에 처갓집 식구들이 급히 방문을 열었다는데요. 그 모습을 보며 장모님이 기겁을 하신 모양이었어요. 아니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뭐가요? 저 지금 청소하는 중인데요. 아니 락스로 거실바닥을 닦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 독한 거 가지고. 어머, 모르셨구나. 이거 청소업체에서 일반인들한테는 절대 얘기 안 해주는 노하우인데요. 이렇게 하면 세균이 싹 다 없어진답니다. 그리고 이불이랑 커튼도 락스에 담궈놨어요. 이제 한 1년 동안은 이불 빨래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우리 서방님 발을 보니 습진까지 생겼더라고요. 당신 미쳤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불을 락스에 담궜다고? 그게 얼마나 비싼 건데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청소 도와주러 온 사람한테 커피 한 잔 못 타줄 망정이지 왜 소리를 지르고 그러십니까? 당장 나가! 당장 나가라고! 장모님이 형수님을 밖으로 내쫓아버렸다고 하네요. 동영상을 봤더니 정말이지 눈뜨고 못 보겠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사이다를 마신 듯이 속이 뻥 뚫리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처갓집 가족들은 락스 냄새 때문에 며칠 동안 친척 집에서 지냈다는데요. 그 뒤 장모님이 제게 전화를 해서 미친 사람 마냥 소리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런 장모님께 제가 이혼을 선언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그쪽 가족들 얼굴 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동안 저를 사위 취급이나 했습니까? 저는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으니까 이혼하겠습니다. 뭐? 이혼? 자네 지금 제정신인가? 이혼이 장난인 줄 알아? 말씀 한번 잘하셨습니다. 그럼 저보고 평생도록 노예처럼 살란 말입니까? 평소와는 다르게 제가 격앙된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요. 그런 제 모습에 장모님도 놀라긴 했던 모양으로 갑자기 목소리를 바꿨어요. 김서방, 그렇게 힘들었으면 진작에 말을 하지 그랬나? 우린 자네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은 진짜 몰랐네. 이렇게 된 마당에 다시 분가시켜줄 테니 부디 이혼만 하지 말아주게나. 우리 집안에 이혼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네. 내 딸이 이혼한다고 하면 문중에서 난리 날 거란 말일세. 자네 장애인 사회적 지위와 체면도 있고 그런데 이혼이 웬 말인가? 사실 우리 딸은 아무 잘못도 없지 않나?
잘못이 없긴요. 장모님 딸이 제일 문제였죠. 저는 이미 그 사람한테도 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니 그렇다고 결혼한 지 1년도 안 됐는데 이혼한다고 하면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나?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수군거리겠냔 말이야. 장모님 꿈 깨시고요. 그동안 있었던 일 여기저기 친척들한테 알리기 전에 그만하시죠. 그럼 1년만 살다가 이혼하면 안 되겠나? 많이 놀라긴 했던 모양으로 장모님이 이상한 말까지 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었기에 그렇게 아내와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 저는 전처와 이혼하고 한동안 형네 집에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지금의 아내를 만나서 재혼했고요. 형수님이 소개해준 사람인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아내도 전 남편과 전 시모에게 모진 말을 참 많이도 들었던지라 우리는 서로에게 더욱 배려하며 살고 있습니다. 아내와 처가 가족들은 정말 좋은 분들이시거든요. 그랬기에 처갓집에 갈 때마다 정성스레 음식을 준비해 주시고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모습을 보며 예전에 그 끔찍한 기억이 떠오르면서 눈물이 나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것이 다 잊혀지겠지요. 그날도 장인어른께서 수산시장에서 직접 회를 떠서 가지고 오셨는데 그 모습을 보며 어찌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야 진짜 가족을 만난 것 같아 하루하루가 행복하기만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